LAMBDA 함수의 목적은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드는데 매개 변수를 전달할 수 있게 해주는 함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작성을 해보자고. LAMBDA 매개 변수가 우리가 사용할 매개 변수 생각을 해봐. 뭘 사용을 하게 되겠어? 이 시작되는 셀 변수를 뭐, 뭐가 값이 들어와야 되겠지? 여기서 start라고 하자고. start. 여기 이걸, 이걸 줄 거야. 에이원이란 셀을. 그리고 이제, 어, 행방향으로 변하고 열방향으로 변하는 무슨 값이 있어야 될 거란 말이야. OFFSET 함수를 쓰기 위해서 행방향으로 몇 개, 열방향으로 몇 개, 뭐 이렇게. 그래서 X라고 주고 Y라고 주고. 그리고서 이제 쭉 그러면서 그 OFFSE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그 대각선으로 이렇게 행, 행방향으로 하나, 열방향으로 하나, 뭐 이동된 것에 대한 셀의 합계를 낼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다가 S라고 하자고, sum이라고 하자고, sum, sum이라고 하고 변수가 여기 함수명이 sum이라도 괜찮아. 여기 sum을 사용을 해도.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여기가 이제 어, 그 계산을 요 변수를 사용해 가지고 계산을 할 어, 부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calculation이 이 부분에서 마지막 매개 변수에서 calculation을 한다. 그러니까 sum 해서 OFFSET. 그러니까 이 start 부분을 받아가지고 start에서 start 부분을 받아가지고 아, x 번째, y 번째, 행방향으로 x 번째, 열 방향으로 y 번째 요것을 OFFSET 함수에서 받아가지고 합계를 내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sum인데 여기, 여기 s sum이라고 있잖아요. 이거 sum. 여기다가 sum, 이 sum이라 그러니까 좀 헷갈린다. 그냥 s라 그래서 s, s, s. 그래서 여기서 여기에서 sum 해서 바로 s에다가 플러스 이걸 해주는 거란 말이야. 그럼 요거까지만 해볼까? 이렇게. 자, 이렇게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매개 변수를 전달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워크시트 내에서 이 LAMBDA 함수의 그 사용자 정의 함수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매개 변수를 이렇게 줄 수가 있지. 이렇게 요걸 주고 그 다음에 일이라고 주고 일이라고 줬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영이라고 줬다. 계속 합계가 될 부분이 이제 요거 요 개수가 요거하고 막 같아야지. start x, y, s 이렇게 해서 네 개의 매개 변수를 여기다 전달했단 말이지. 그럼 이렇게 해서 엔터 하게 되면은 이가 떨어지지. 그럼 여기서 어디야? 여기서 이쪽에서 행방향으로 하나, 열방향으로 하나 떨어진 위치가 바로 이잖아. 근데 이가 됐네. 실은 여기서 하나만 계산한 거잖아, 이거는. 이렇게 계속 누적해서 계산을 하지 않고 있잖아. 딱 하나밖에 계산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사실 S는 필요 없었던 거지. 이렇게. 그리고 요거 S도 필요 없는 거지. 이 독자적으로 한, 한, 한 번만 계산한다고 치면 누적된 계산 합, 계산을 합계를 내는 부분이 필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이렇게 됐던 거지. 이렇게. 그럼 그냥 이가 요게 이, 이란 말이지. 그런데 이 문제는 REDUCE 함수에서 이렇게 이거, 이, 이 하나의 이 열을 줬단 말이야. 그러고서 이게 계산을 요 열, 열의 하나의 셀, 하나하나의 셀을 쭉 순환을 해가면서 계산을 했단 말이야. 첫 번째는 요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갔더니 어, 여기에서 이쪽으로 OFFSET 이만큼 이 행방향으로 이동된 만큼 이쪽으로 이동하니까 어, 이가 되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세 번째가 되니까 이 행방향으로 세 번째 이동한 만큼 열방향으로 세 번째가 되니까 어, 팔이 되고, 뭐 이 식으로 해서 쭉 이게 이것이 하나하나 셀이 다 체크가 끝날 때까지 대각선으로 offset을 사용을 해가지고 이만큼은 여기서 이만큼 떨어지는 거고, 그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행방향만큼 열방향으로 떨어져 가지고 그것에 접근하는 셀의 값을 쭉 더했단 말이지. OFFSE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떻게 어, offset에서 이게 어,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끝나는 부분에 가서 그 대각선으로 offset을 계속, 그러니까 X 방향, Y 방향을 주면은 그거 X, Y가 계속 증가되면서 내려가서 쭉 내려가서 어, 마지막에 가지고 어, offset에 offset에 더 이상 내려가도 값이 없네. 값이 없으니까 더 이상 더할 게 없네. 이런 결론이 날 때까지 간단 말이지. 그렇게 할 거란 말이지. 그래서 여기서 아까 같이 여기다가 이제 total을 넣자고. 이제 total이라 S라고 그러지 말고 total이라고 그러자고. total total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는 맨 처음에는 우리가 영을 전달했던 거지. 이거 마찬가지야. 그래서 여기서 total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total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하는 거란 말이지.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 마지막 계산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지. total 플러스 SUM 해가지고 OFFSET 함수 사용해가지고 이 부분이 마지막 계산인 부분이란 말이야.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어, 이 OFFSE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어, 이동을 해서 봤더니 더 이상 더 이상 갈 데가 없네. 그러면 이제 이 함수가 끝나는 거야. 근데 어 계속 내려가니까 있어. 그럼 계산하고 합계 내고 또 계산하고 또 합계 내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값이 유효할 때까지 OFFSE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접근한 부분에 값이 있어. 그럼 계속 더해 나가는 거고 값이 없어. 다 떨어졌어. 이제 할 게 없어. 그럼 그때가 이 함수가 끝나는 마지막이지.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런 그게 어 마지막이 어 지금 이게 마지막 OFFSET 함수를 이동을 해가지고 어 이 셀이 지금 유효한 건지 유효하지 않은 건지 확인을 하는 함수는 뭐야? 응? 조건을 따지는 거 if 함수지. 이럴 때 if 함수를 쓰는 거야. if if 함수 써가지고 OFFSET 함수를 써, 써가지고 여기에서 어, OFFSET, OFFSET 함수 가로 닫고 여기서 offset에서 어, OFFSET start는 요 start 그대로 주고 start 해가지고 x 번째 y 번째 갔더니 갔더니 OFFSET 함수의 결과가 결과가 어 빈 값이야. 빈 값. 아, 빈 값이다. 자, 이 빈 값이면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합계를 쭉 두 개를 내왔던 total을 결과값으로 주면은 되는 거지. Total. 그지? 여기 이제 끝난 거야. 그런데 이제 어 아니야. 계속 값이 있어. 그리고 앞으로도 값이 얼마나 더 가야 될지 몰라. 몰라. 지금 몰라. 어, 어떻게 될지 몰라. 상황이 그 쭉 계속 수색을 해나가면서 보니까 값이 있어. 그럼 계속 더하고 또 있어. 또 더하고. 그러면 또 더하고 또 더하고 할 때의 작업이 뭐야? 바로 자기 이, 이 LAMBDA 함수 이 자기 자체를 다시 또 불러가지고 계산을 시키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그것이 바로 재귀용법이라 그러는 거야. 여기서 그럼 여기서 함수명을 하나 정하자고. my function이다. my function이라고 여기 이름을 줬는데 얘가 뭘 호출을 해야 될 거냐? 나를 다시 호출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LAMBDA 함수 이 전체 수식이 이름 상자에다 이름을 my function이라고 지어주면은 이거 전체를 이 my function이라는 이름으로 사용되는 거지. my function 이름을 함수를 호출할 때는 항상 생각해야 될 게 최초에 여기서 호출할 때 매개 변수가 start였었잖아. 아, 그럼 start를 다시 여기 전달해 줘야 되겠구나. start, start 주고 그 다음에 x 어, offset 하는 것을 x를 x를 여기를 그냥 x만 주면, x를 주면은 계속 똑같은 자리만 돌아갈 거 아니야? x 플러스 일을 해줘야지. 아, 다음번에 이, 이, 이 함수를 실행할 때는 x 플러스 일 된 위치에서 offset 함수를 사용을 해, 해야 된다 하는 요, 요거를 값을 플러스 일을 해서 줘야지. 그 다음에 y도 역시 마찬가지 플러스 일을 해서 줘야지. 그지? 요 다음 호출할 때 이 엑스와이가 최초에 호출할 때하고는 다른 거지. 그러니까 계속 일씩 추가된 것을 호출하는 것이 그게 요점인 거지. 그지? 그리고 그 다음에 뭐야? 엑스와이, 그 다음에 total이, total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 들어가는 거지. 요 계산한 부분이 계산의 결과가 이 total로 넘어가는 거야. 그럼 이 total을 해서 요 total 부분이 이제 이게 마지막 매개 변수로 마지막 매개 변수로 넘어가면은 매개 변수 네 개, 하나, 둘, 셋, start, x, y, total 네 개를 다 전달하는 셈이 되는 거지. 그런데 여기에서 플러스를 하지 말고 total 플러스를 하지 말고 하지 말고 sum이니까 요 안에서 해도 되잖아. 여기 sum에서 offset에다가 여기다가 offset 함수에다가 여기에다가 total을 주면 되지. 그래야 sum 함수가 두 개의 값을 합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은 sum 함수 괄호 닫고 그 다음에 if 함수 괄호 닫고 그 다음에 LAMBDA 함수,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요 부분은 필요 없는 거지. 요거 워크시트에서 사용을 할 때 어, 테스트하기 위해서 붙였던 거니까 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괄호 닫고. 그러면 요, 요 부분을 요걸 그대로 카피해 가지고 이걸 카피해서 요거를 문자열 정보로 놔두자고. 수식에 가서 이름 관리자에 가서 새로 만들기, 여기에서 이름을 my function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지금 카피했던 것을 여기다 붙여놓는다. 컨트롤 V 그래가지고 쭉 당겨서 보면은 오케이 됐지? 확인 됐어? 닫기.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여기서 호출하면 되지. my function. 그래가지고 여기 매개 변수 네 개가 나타나잖아. 요거 요거 에이 원, 그 다음에 x는 x는 영을 주고 최초 이거 이 에이원까지 포함시키려면 영을 줘야 되지. 그 다음에 두 번째 y도 영, 세 번째 total도 최초에 아무것도 어, 값이 뭐 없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빈탕으로 초기화시켜서 줘야지. 영 주고 괄호 닫으면은 칠십사가 됐다. 칠십사가. 그럼 여기서 요게 칠십사인 거야. 요 부분이 지금 칠십사가 된 거지. 그런데 LAMBDA 함수를 사용하면 편리한 게 바로가 이 대각선 같은 대각선으로 요 십을 줘봐. 그럼 팔십사가 되지. 팔십사가 됐지. 또 십을 줘봐. 그럼 구십사가 되지. 이렇게 계속 여기 값이 추가되면 될 때마다 이것이 작동이 돼가지고 대각선 방향으로 offset이 계속 이동하면서 재귀적으로 다시 자신을 호출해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걸 뭐 백으로 바꿀까? 백. 그렇지. 백팔십사. 이게 어, 어, 얼마나 내려가도 상관이 없지. 계속 얘가 추적을 해가지고 OFFSET 함수를 추적을 해가지고 계산을 계속해서 여기다 값을 항상 동기화 시켜놓고 있는 거지. 그냥 편리하잖아. 그지? 그게, 아, 이거는, 아, 이건 진짜 엑셀 고수가 되면 이건 꼭 반드시 알고, 어, 써먹을 때가 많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사람이 욕심이 또 생기잖아. 백팔십사라는 것이 합계가 됐는데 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셀들을 하나의 하, 행방향으로 이렇게 하나로 만들고 싶은데 이렇게 결과를 좀 가져왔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도 할 수 있겠지? 그러면 그거는 아주 간단하지. 수식에 가서 요거는 어, REDUCE 함수에서도 가능한 거야. 이런 관리자에서 여기에서 요거 편집을 SUM 부분을 SUM한 이 부분을 어, 어떤 함수로 바꾸느냐? vertical 행방향으로 하려면 VStack으로 바꾸면 되지. VStack. VStack으로 바꾸면은 합치는 게 아니고 값을 합치는 게 아니고 셀과 셀을 계속 range를 붙여나가는 거지. VStack. 이렇게 VStack으로 바꿔주면은 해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my function 해가지고 요거를 여기 해서 start를 영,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total 부분은 영, 뭐 이렇게 해서 했다. 그럼 이렇게 떨어지잖아. 백, 십, 십, 십 이렇게 요, 요게 지금 계산됐던 게, 그런데 요거는 뒤에서부터 계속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거꾸로 돼 있어. 요거 나중에 sorting 하는 거, 요거 방향을 바꾸는 거는 딴 함수를 또 쓰면 되지만 요건 여기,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여기 영이 하나 쓸데없이 붙어 있지. 쓸데없이 붙어 있는 게 뭐냐면은 맨 처음에 어, 영 값이 하나가 들어갔잖아. 최초 값이 영이 그것도 하나의 셀로 간주를 했기 때문에 영이라는 게 붙어 있단 말이야.
요걸 없애자고. 그럼 요거는 어디서 없애면 되나? 수식 이름 관리자. 여기에서 결, 최종 결과가 주는 것이 토탈이잖아. 요 부분이잖아. 요 부분에서 어, dropping을 하나 하자고. 드랍. 행을 하나 띄어라 이 얘기지. 드랍. 그런데 맨 밑에서 띄는 것은, 처음에 띄는 것은 그냥 일, 이, 삼, 사 주면 되는데 마지막에서 띄는 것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마지막 최종 결과 주는 부분에서 처리하는 거예요. 이거는 닫기. 닫기. 그러면 여기 영이 사라졌지. 그래서 여기 사, 여기 사, 이, 팔, 이 식으로 된 거야. 그래서 여기서 사, 이, 팔. 그럼 여기서 여기다가 만약에 오십, 육십을 더했다고 치자고. 육십을 추가했다. 그러면 여기 육십이 하나 더 생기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다 또 어, 백을 줬다. 그러면 요 백이 또 하나 추가되는 거고. 오케이. 요거까지. 요거 거꾸로 뒤집는 거는 각자 한번 해봐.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이거 각자 방향을 바꿔봐. 도전. 오케이. 여기까지.